이번에는 깃허브 라이브 올리는 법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얘기해 볼게요. 깃허브 라이브라는 게 뭐냐면 이제 깃허브에서 공짜로 이제 도메인을 주는 건 아니고 여러분 프로젝트를 올릴 수 있게 뭐 페이지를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있습니다. 이게 아니고 세팅을 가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네, 여기 보시면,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인터넷이죠. 인터넷에서 이렇게 여러분의 프로젝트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고 엄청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여러분의 컴퓨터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일단 이걸 다 저장이 됐네요. 그렇게 이렇게 컴퓨터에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뭐 HTML 파일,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CSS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를 라이브 서버로 열어볼게요. 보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컴퓨터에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있죠. 그런데 이것을 인터넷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터넷에 아직 안 올렸으니까. 근데 그것을 깃허브에서 올릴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깃허브에 repository를 만들어야겠죠. 그럼 제가 repository를 new repository로 가서 new라고 할게요. 그리고 깃허브 page example이라고 할게요. 그럼 제가 깃허브에 이제 repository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아직 local에서는, 저희 컴퓨터에서는 repository가 없어요. 그럼 저희 컴퓨터에서 또 repository를 만들어서 이제 그 깃허브 repository에 보내줘야 되겠죠. 그러면 깃허브 repository를 local에서 만들려면 git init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initialized empty git repository가 됐죠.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 지금 untracked files 이 세 가지 파일이 있죠. 그래서 첫 번째 commit을 해줄게요. Git add 해서 모든 파일을 추가하고 보시면 이제 commit을 할 준비가 완료가 됐죠. 그리고 commit project done이라고 할게요. 프로젝트가 끝났다. 그리고 나서 git log를 보시면 이렇게 프로젝트가 끝난 게, 그 commit의 로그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clear해서 일단 너무 더러우니까 없애주고 이제는 우리가 깃허브 repository에 만든 repository랑 여러분의 컴퓨터에 있는 repository랑 연결을 시켜줘야겠죠. 이 연결을 시켜주는 게 이 밑에 걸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주소는 다를 거예요. 제 주소는 이겁니다. 그래서 remote, 그 remote를 add 추가해줘. origin 이름으로 이 주소. 그래서 하시면 git remote v를 해보시면 이 주소가 제 remote repository로 그러니까 추가가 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깃허브 repository랑 이제 여러분의 컴퓨터에 있는 repository가 연결이 됐어요. 연결이 되고 그리고 이거 지금 여기 main이라는 branch가 있는데 옛날에는 이제 마스터라는 이름의 branch를 썼는데 이제는 main으로 바뀌었어요. 이게 마스터라는 게 좀 선정적인 이름이다 해서 깃허브에서 얼마 전에 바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걸 이름을 바꿔야겠죠? 그래서 보시면 저희도 이제 branch 이름이 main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깃허브에 올려줘야겠죠. 그래서 git push 그리고 origin main branch에 이 파일을 올릴 겁니다. 뚜르르르르르르. 그래서 하면 이렇게 올려졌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다시 보면 이렇게 올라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없죠. 인터넷에서 이렇게 누르면 그냥 파일밖에 안 보이고 여기서 볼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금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이 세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세팅을 들어가셔서 밑으로 내리세요. 밑으로 내리면 깃허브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깃허브 페이지는 여러분의 뭐 개인적인 뭐 프로젝트 뭐를 뭐 호스팅 할 게 이제 뭐 디자인 됐다. 그래서 보시면 소스, 그러니까 이 페이지를 업로드 할 때 어떤 소스를 쓸 것인지 물어봅니다. 그럼 지금 none이라고 돼 있죠. 근데 우리는 main에 있는 걸 쓸 거다 하고 save를 눌러주시면, 그리고 보시면 Your site is ready to be published at 여기 주소가 뜹니다. 이제 여기에 이 주소에 이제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올라갈 겁니다. 근데 처음에 지금 해보시면 site not found라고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간이 한 10분 정도 걸려요. 뭐 더 빠르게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다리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의 파일의 이름이 index.html이어야 됩니다. index.html이 아니면 파일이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HTML 파일의 이름이 다른 거라면 항상 바꿔드리는 걸, 아, 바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한번 다시 됐나? 보면 이제 초록색으로 Your site is published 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branch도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main branch에 index.html 파일을 이제 이 사이트에 올릴 거다. 해서 보시면 아직 시간을 기다려야 되네요.
<laughs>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 다 되면 돌아올게요. 자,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해볼 시간이 됐어요. 저는 시간이 지금 한 24분 지났습니다. 근데 처음에만 이렇게 오래 걸리고 다음에는 이제 업데이트 할 때 뭐 코드를 좀 바꾼다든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열어보시면 아까 지금 저희가 로컬에서 봤던 게 지금 여기서 뜨죠. 그래서 뭐 제가 50, 50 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